오늘은 계시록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다. 이십일 장 육 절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나는 시작과 끝이다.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끝이라. 여기에 주님에 대한 특별한 이름이 있는데 특별한 표현이죠. 세 가지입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끝입니다. 이 세 가지가 같은 걸 말하기도 하고 또 조금씩 다른 걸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에 대한 표현이지만 처음과 마지막으로 말할 때는 처음과 마지막, first and last, 처음과 마지막. 그분은 존재에 있어서 처음과 마지막이십니다. 그분 이전에 아무도 없고 그분 이후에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어, 처음이고 이어지, 이어져 계속되다가 그 다음에 또 마지막입니다. 그분의 존재에 있어서 그분은 항상 그러하신 분이십니다. 두 번째, 시작과 끝인데 beginning and end입니다. 시작, 역사에 있어서 그분이 시작이고 역사에 있어서 그분이 끝입니다. 모든 움직임, 모든 일, 그분이 시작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끝을 내십니다. 그분이 시작하셔야 시작이 있고 그분이 끝을 내셔야 끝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시작하고 내가 끝낸 것은 그건 시작이 아니고 끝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시작해서 되지 않습니다. 어떤 것도 내가 시작한 것은 거기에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없습니다. 오늘 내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오늘 주님이 시작하셨는가? 오늘 주님이 시작하셨다면 주님이 끝을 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 주님 없이 나 스스로 시작하지 않게 하십시오. 오늘 주님이 시작이십니다. 모든 역사와 일과 움직임에 있어서 주님을 제껴놓고 주님 없이 내가 시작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세 번째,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알파, 헬라 글자 첫 글자죠. 오메가, 끝 글자입니다. 모든 글은 알파와 오메가 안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안에 중심 내용은 그리스도십니다. 오늘 내가 말하는 모든 말의 내용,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표현하는 어떠한 표현, 어떠한 설교, 어떠한 내용, 어떠한 말씀도 그게 그리스도가 있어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분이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그리스도가 없다면 어떤 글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많은 글들이 있지만 그리스도가 없는 글들은 다 무가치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존재에 있어서 그분이 존재, 존재자이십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자고 그분이 존재자이십니다. 그분의 이름이 여호와시죠. 여호와의 이름의 뜻이 나는 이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모세가 물었습니다. 나를 보내신 자의 이름이 무엇이라 하리이까? 그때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that I am. 우리말 번역에서 스스로라는 말은 거기에 삽입한 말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란 말을 빼면 나는 있는 자니라. 나는 I am that I am. 나는 있는 자니라. 또는 나는 이다 라는 뜻입니다. 있는 자니라. 그분이 존재자이고 나는 이다. 그분이 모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분은 처음과 마지막, 그분은 여호와십니다. 시작과 끝, 역사에 있어서 그분만이 움직일 수 있고 모든 것을 시작하셨고 끝맺는 분이십니다. 알파와 오메가, 우리 아는 모든 것의 내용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내용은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